아파트의 평면 형식 중 계단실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계단실형 홀형이죠. 또 순서 나열해보면 홀형, 편복도형, 중복도형, 그리고 집중형 되겠죠. 그래서 이 반대되는 개념은 대지 이용률이 가장 높은 개념이 이제 집중형이 된다. 그리고 프라이버시가 가장 높은 형이 홀형, 계단실형이 되고 홀형과 편복도형까지만 통풍과 채광이 유리하고 나머지 두 가지는 기계 설비가 필요할 정도로 통풍, 채광이 불리하다. 대지에 대한 이용률이 가장 높은 유형이다. 아니죠. 이건 집중형에 대한 설명이고 통행을 위한 공용 면적이 크므로 건물의 이용도가 낮다. 아니죠. 통행을 위한 공용 면적 작죠. 홀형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바로 주호로 들어가는 방식으로 이 공용 면적 자체가 작죠. 그렇기 때문에 대지 건물의 이용도가 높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각 세대가 양쪽으로 개구부를 계획할 수 있는 관계로 통풍이 양호하다. 정답 3번. 엘리베이터를 공용으로 사용하는 세대가 많으므로 엘리베이터 효율이 높다. 아니죠. 공용으로 세대가 많은 것은 복도 형식이죠. 그래서 편복도라든지 중복도, 집중형 형식 엘리베이터 효율이 높다. 정답은 3번.